이번 영상 갓토끼님과 하기로 한 교환구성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고요. 4.0 교환하기로 했고요. 4만원어치 교환하기로 했는데 배송을 제가 발주하고 대량으로 꺼느라 조금 많이 늦어졌는데 제 발주품 넣고 나니까 대량으로 받은 거는 못 넣어드려서 네, 이렇게만 들고 왔습니다. 다 제 출처로만 구성되어 있고요. 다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 꺼내주고 왔고요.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제 출처 이거 엽성 한 세트, 그리고 이거 제 출처 태양 미니 슬로건이고요. 10 사이즈고 두 장에 1,000원이라서 3세트 넣어드렸어요. 6장 넣어드렸고, 네, 이렇게 6세트 넣어드렸고요. 포카를 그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포카는 3만원어치 넣어드렸어요. 저번 발주품들은 2세트씩 넣어드렸어요. 체리 정국 2세트, 초록사진 2세트, 보라지문 2세트, 대공학 태양 2세트, 러블리트 2세트, 정복당한 폴라로이드 2세트 이렇게 2세트씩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이번 발주품들은 3세트씩 넣어드렸어요. 이건 저번에도 발주했던 건데 이번에도 발주해서 꽃받침 석전 3세트, 이건 정국 3세트, 귀요미 윈디 3세트, 이게 태양 윈디 3세트, 핑크 지민 3세트, 그 다음에 이거는 단체 3세트 해서 이거는 다 3세트씩 넣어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미니 슬로건, 이거 또한 되게 이쁜데 요도한 요도한 해서 3세트씩 넣어드렸어요. 네, 이렇게 해서 구성 다 마치도록 하겠고요. 교환하고 교환후기로 찍도록 할게요.